이창훈의 포피 초대석. 안녕하세요. 케이티비와 케이비아이씨, 복지티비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창훈의 포피 초대석입니다. 오늘 벌써 일곱 번째 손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전 기대가 됩니다. 어, 소개에 앞서서 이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먼저 힌트가 되는 영상을 먼저 하나 보도록 하시죠.
엄마는 그때 우리 남매가 인간의 모습과 늑대의 모습 중 어느 쪽으로 지내야 할지 몰라서 헷갈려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하나가 화장실 청소를 하는 사이 유키와 아메가 늑대로 변해 식탁다리 책할 것 없이 마구 갉아서 헤집어 놓는다.
어, 또 사고 쳤네.
유키가 하품을 한다.
주변 사람들에게 육아 상담을 할 수 없었던 엄마는 혼자서 책을 보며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밤낮 없이 두 시간 간격으로 수유를 했고 동생이 젖을 물려고 하지 않을 때는 솜에다가 모유를 적셔서 먹였다고 합니다.
하나가 졸음을 이겨내려고 애를 써보지만 책에 얼굴을 묻고 잠들어 버린다. 잠에서 깬 하나가 아메를 안아 다독인다.
하지만 우유조차 안 먹고 울어대기만 할 때는 엄마도 뭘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라서 밤을 지새며 등만 쓸어줬습니다.
네, 영상을 보니까 좀 감이 잡히시나요? 일반 영화의 상황을 설명하거나 인물의 감정을 표현하는 해설을 덧입힌 배리어 프리 영화입니다. 이런 영화를 열정적으로 만들어가는 두 분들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 이은경 대표 그리고 김수정 사무국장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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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두 분과 또 스튜디오에서 만나니까 또 다르네요. 색다르네요.
그러네요.
네.
네.
이은경 대표님은 저와 또 몇 번 방송을 하셨는데 오늘 어떨 것 같습니까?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사무국장님 지금 떨리진 않으시죠?
아, 네. 항상 보던 분들이 함께 있어서, 네.
네.
<laughs> 떨리진 않습니다.
재미있게 또 방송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먼저 많은 분들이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에 대해서 궁금할 것 같은데 그 전에 앞서서 각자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표님부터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리어프리 영화에 관해서는 이십 대의 열정을 갖고 있는, 그래서 지치지 않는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 대표를 맡고 있는 이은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대표님이 지치지 않나요?
<laughs> 조금 지치긴 하지만 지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사무국장님 소개해 주시죠.
아, 네. 배리어프리 영화라는 것을 이제 보다 많은 분들께서 알게 하려고, 어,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있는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김수정입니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군분투, 지치지 않는다. 과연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는지 대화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배리어 프리 영화가 도대체 뭘까 아직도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누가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네, 제가 하겠습니다.
대표님이 하시겠어요? 네. <laughs>
<laughs> 그래도 많이들 이제 최근에는 많이들 알게 되셔가지고 방송이나 매체 통해서 배리어 프리라는 용어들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 이제 영화들에 대해서도 많이 소개가 되고 있어서 많이 아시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조금 영어라서 사실 입에 잘 안 붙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잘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여전히 잘 많으신데 배리어가 영어죠.
네.
장애물, 장벽 이런 뜻이고 프리는 자유롭게 하다, 없애다 라는 이제 뜻이에요.
음.
그래서 배리어 프리 그러면 장벽을 없애는 건데 거기에 영화를 붙였어요.
음.
영화 속에 어떤 장벽들이 있을까요?
영화 속에는 저처럼 시각장애인들은 그 상황들을 못 보잖아요.
네, 바로, 예, 창훈 씨는 바로 아시네요.
그래서 네. 네.
그러니까 시각장애인 분들은 이제 영화를 보실 때 이렇게 화면을 설명해주는 이런 그 음성, 음성 해설 뭐 이런 것들이 없으면 영화를 조금 충분히 즐기기가 어려우시고, 한국 영화 같은 경우에 청각장애인 분들은 영화를 어떻게 보실까요?
네. 그렇죠. 음, 참, 어떻게 봐야 되죠?
그렇죠. 한국 영화는 자막이 없어요.
네.
외국 영화는 자막이 있는데 한국 영화는 자막이 없어서 이제 잘 안 들리시는 분들, 듣는 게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국어 자막을 넣는 음, 방법을 통해 가지고 영화 속에 있는 장벽들을 하나씩 없애서 사실은 시각장애인 분들만 이제 화면에서 있는 영화를 보세요.
그렇네. 음.
한국어 자막 있는 영화는 청각장애인들만 보세요. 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배리어 프리 영화는 그 장벽을 없애서 조금 자유롭게 장애에 상관없이 많은 분들이 좀 함께 즐기면서 서로 공감하고 소통하자.
음.
그러니까 영화를 통해서 그 장벽들을 조금 더 무너뜨려 보자. 그러니까 단지 영화를 즐기는 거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넓은 의미에서 같이 즐기자라는 의미로 배리어 프리 영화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장벽 파괴 영화네요.
네, 장벽을 파괴하면서 함께, 예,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러니까 마음, 마음속에 벽들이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사회나 사람들 사이의 관계들도 벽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벽들까지도 함께 이제 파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시발점이 될 수 있는, 예, 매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음. 그렇죠. 음. 이 이름을 정하게 된 사실 계기도 궁금한데, 왜냐하면 배리어 프리라고 하는 게 사실 입에 잘 안 붙는 것보다 잘 어렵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말글 영화라든지 뭐 소리글 영화라든지 한국말도 순수 한국말도 있을 텐데 배리어 프리라는 이름을 좀 차용하게 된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김수정 사무국장님 좀 대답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어, 저희가 처음 영화, 배리어 프리 영화라는 걸 접하게 됐을 때가 이제 이천십 년도 그 일본 사가 배리어 프리 영화제를 통해서 알게 됐던 거고요.
네. 음. 네.
사실 배리어 프리라는 게, 어, 단순히 영화에만 저희가 쓰는 게 아니라 건축에서 처음 나왔던 말이라서 배리어 프리 뭐 건, 예, 예, 건축 요법이 있잖아요.
음. 무장애 공간 맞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비에프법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그것에 차용되는 개념으로 배리어 프리 영화라는 걸 썼기 때문에 어, 한국에서만 별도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같이 사용하는 거니까 좀 더 그, 어, 글로벌, 예,
음, 음. 국제 통용어를 쓰자.
음,
예,
음.
글로벌 사회를.
이제 도, 글로벌한 <laughs> 개념으로 어, 저희가 이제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음, 이 의미에 대해서 좀 많은 분들이 아, 그렇구나 공감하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배리어프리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 좀 설명을 드렸고요. 자, 두 분은 어떻게 배리어프리 영화를 접하게 되는지 좀 궁금한데, 어, 이응 대표님은 언제 이 영화를, 배리어프리 영화를 접하게 되셨어요?
저는 이제 이전에 이제 김수정 국장님이 이전에 장애인 영화제 관련해서 조금 일을 하실 때 제가 자원봉사로 잠깐 참여한 적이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그때는 그냥 아, 장애인분들이 이런 이제 보조적인 어떤 장치를 이용해서 영화를 보시는구나라고 생각하고 크게 인상적으로 남진 않았는데 이제 계속 영화 일을 해오던 중에 이제 아까 김수정 국장님 말씀하셨는데요.
아, 음,
이천십 년 십일월에 일본에 있는 배리어프리 영화제에 참여하게 됐어요. <laughs> 우연은 아니고 어차피 제가 이제 영화, 저희들 영화 일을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일본에 있는 선배 프로듀서 분이 그 배리어프리 영화의 그 총괄 프로듀서를 하시면서 이제 친하, 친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영화제 한번 참여해봐라 그러면서 당시에 워낭소리, 한국의 워낭소리를 배리어프리 버전으로 일본어 버전으로 만들었으니 같이 한번 참여해서 보면 어떻겠느냐 해가지고 참여를 하게 됐어요.
우연이요? 음, 네. 봐라. 음,
근데 이제 거기서 제가 느낀 거는 그 다양한 관객들, 그러니까 제가 기존의 영화를 볼 때 제 주위에 많이 없었던 뭐 지체장애인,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뭐 좀 지적장애인, 그러니까 다양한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함께 영화를 봤었고, 그 다음에 영화제 참여하신 분들도 감독님, 배우, 그 외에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정말로 지-, 영화제라는 어떤 틀 안에서 되게 다양한 관객들이 영화를 즐기는 모습이 일단 인상적이었고, 영화를 전공했기 때문에 영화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제가.
아, 음, 네, 네.
근데 영화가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재밌는 영화만큼 또 가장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영화를 배리어프리 버전을 다 봤는데 굉장히 그 화면 해설과 자막이 들어간 영화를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봤고, 함께 즐거워하는 좀 다양한 관객들, 기존에 제가 접하지 못했던 관객들과 같이 그 즐거움을 나눈다라는 게 저한테는 그 영화의 감동과 재미를 좀 배가 되게 하는 어떤 요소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처음 배리어프리 영화라는 거를 만난 거는 제 인상에 남는 걸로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 년이죠. 이천십 년 가을, 예, 일본 배리어프리 영화제에 참여하면서 네, 알게 됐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면 가장 중요한 건 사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하는 장이었다라는 게 가장 제가 인상에 남고 또 네. 재미있었다라는 게 또 어, 눈길을 끄는 대목인데, 김수정 사무국장님은 이전에 접하셨겠네요.
네. <laughs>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장애인 영화제가 이천일 년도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예, 어, 장애인 영화제에 그 열리는 장소가 제가 일하던 아트선재센터였어요.
네, 네. 음, 네.
그때 저는 거기에 이제 극장 담당 팀장을 맡고 있었고, 그래서 영화제를 진행하시는 이제 농아인협회나 그다음에 관련된 분들이 영화제라는 걸 처음 해보시는 거였기 때문에 이제 저도 물론 이제 대관을 하는 입장이긴 하지만 이제 그 많은 부분을 같이 도와가면서 어, 영화를 상영하는 거, 영화제를 준비하는 걸 봤고, 그리고 그때 이제 아마 처음으로 화면 해설이라는 것, 그 다음에 현장에서는 그때는 다 라이브로 했었고, 어, 자막도 이제 보통 영화제에서 하는 이제 프로젝션 방식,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거든요.
네. 음. 아. 음. 네.
그 영화들을 이제 보는 뭐 예를 들어서 제이에스에이 뭐 이런 영화들을 갖다가 보시는 그 관객들이 그때는 이제 경험상으로는 처음이셨겠죠.
음.
그래서 막 계란도 싸갖고 오시고 <laughs> 귤도 싸갖고 오시고 극장 가는 입장에서 난감하긴 하나 그분들은 이제 소풍 오는 느낌으로 영화를 그 처음으로 관람을 하셨다는 생각에 저희는 아, 이렇게 영화를 보신 분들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음. 음.
이제 그 이후로 뭐 좀 약간 잊혀지긴 했었으나 이제 사과영화제 가면서 아, 그때 그랬었지라는, 근데 되게 어렵게 영화를 보는 거였잖아요.
네.
근데 이 사과영화제에서는 굉장히 편하게, 그러니까 물론 이동권의 문제들도 있긴 하겠지만 굉장히 편하게 영화들을 즐기시고 자연스럽게 이제 그 느낌들을 공유하시는 것들이 되게 보기 좋았어요.
자, 사실 기존에도 화면 해설 영화 또 한글 자막 영화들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러면 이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에서 만드는 영화는 좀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그 일단은 영화를 한 편 만들려면 사실은 그냥 어 영화가 개봉했네?
음.
그 영화를 어디선가 툭탁 구해가지고 그거를 화면에서 넣고 자막 넣고 아 됐으니까 상영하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영화라는 거는 저작권이라는 게 있어서 이제 일반 버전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는 영화들에 대한 소재, 그러니까 영화 그 컨텐츠에 대한 소재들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것들을 또 다 받아야 되고, 그러려면 제작사 연락을 하거나 배급사 연락을 하거나, 그러니까 영화 하시는 분들과 이렇게 연락을 하면서 하나하나 처리해야 될 문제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사실은 이제 기존에 계속 영화들 많이 만들어 오시고 이제 보시고 했던 문화들이 있지만, 영화인들의 생각이 일단 안 바뀌면 영화를 만드시는 분들이 아, 관객 중에 비장애인들만 있는 게 아니라 아, 시각장애인 관객들도 영화를 보고 싶어하고 청각장애인 관객들도 영화를 보고 싶어하고 그 외에 뭐 다양한 장애 때문에 영화를 조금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 그분들도 영화를 보고 싶어한다라는 거를 잘 모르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얘기를 하면 아, 그렇구나 아시는데 그 전까지는 잘 모르셨기 때문에 일단 영화를 만드시는 분들이 아셔야 돼요.
아. 음. 음.
그래야지 어, 내가 만드는 영화가 시각장애인도 봐야 되고 청각장애인도 봐야 된다라는 인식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배리어 프리 버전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음. 그렇죠.
그러면 사실은 막 찾아가서 부탁드리고 설명드리고 뭐 하는 작업들이 굉장히 수월하게 풀릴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그 일차적으로 저희는 영화인들의 참여를 많이 유도하고 이제 영화인들과 그 다음에 장애, 직접적으로 장애를 가져서 그 영화를 보시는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관객분들 중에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과 이렇게 좀 매치시키고 연결시키면서 함께 나누는 공간들을 만들자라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이제 기존에는 사실 영화인들의 참여가 많지 않았어요.
네. 네. 음.
근데 저희는 영화인들의 참여를 일단 독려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영화 감독님들한테 연락을 드립니다.
음.
그러니까 한국 영화 같은 경우는 한국 영화 감독님, 외국 영화 같은 경우는 외국 영화 감독님한테 연락을 드리기는 <laughs> 왜냐하면 그분이 한국어 배리어 프리 버전을 만드시긴 어려우니까 예, 어, 이 영화를 어떤 감독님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다라던가 이 영화랑 되게 잘 맞을 것 같다라는 감독님을 저희가 예, 리스트를 딱 만들어서 이제 회의를 해가지고 섭외를 하죠.
음. 음. 음, 쉽지 않죠. 네. 음. 섭외를 하는군요.
그래서 일단 감독님들이, 그러니까 배리어 프리 영화위원회에서 만든 거는 모든, 모든 영화가 바-, 감독님들이 참여를 하세요.
음.
그래서 같이 만드시고 그 다음에 영화에 출연하시는 배우분들도 아, 내가 출연한 영화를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고 싶어 했구나라는 어떤 경험을 좀 이제 하게 해서 그 외에 다른 분들도 같이 좀 인식 확산에 도움을 주려고 영화 배우분들을 또 섭외를 해서 음.
음.
화면 해설 이제 나레이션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거기에 참여를 하게 하고 뭐 사운드 이제 창원, 예, 시각장애인분들 사운드 되게 민감하시잖아요.
네. 과정, 음. 민감합니다.
<laughs> 예, 사운드 작업하기 위해서 영화 사운드 업체를 섭외를 하고 그래서 이렇게 영화 하시는 분들이 아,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영화들이 관객들이 이런 관객들도 있습니다.
저는 민감해서. 네. 음.
이 관객들을 위해서는 이러이런 배려나 이러이런 노하우나 이러이런 좀 기술들이 필요합니다라는 거를 함께 좀 느껴야지 그 다음에 새로운 영화가 만들어질 때 훨씬 이해하기 편하기 때문에 영화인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라는 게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이 영상 들어보니까 참 다양한 장치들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먼저 이 내레이션을 하는 전문 성우도 있고 또, 또 해설 대본을 쓰는 작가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또 청각장애인을 위해서 대본을 틀리지 않도록 만드는 또 분들도 있는 것 같-, 같은데요. 참 이 외에도 신경 쓸 부분이 엄청 사실 많다고 보여지는데 그 얘기들을 직접적으로 나눠보도록 하죠.
배리어프리 영화 제작 과정이 좀 궁금해요. 대표님, 어떻게 제작하나요?
간단하게 <laughs> 간단하게 얘기를 할까요?
네. 네.
영화를 만드는 작업이랑 많이 비슷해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영화를 만드는 작업을 잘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 일단 영화를 선정합니다.
음,
그러니까 예, 예.
선정하고,
왜냐하면 영화 만드실 때도 기획하거나 뭐 시나리오 선정하시는 것처럼 어떤 영화를 만들까라는 거를 하는데, 이제 흥행 영화는 저희 말고도 또 만드시는 단체들이 있어서, 예, 저희는 이제 미처 못 만들어진 흥행 영화들을 만드는데 기본적으로는 그 가족들과 함께 볼 수 있는 전체 관람가 영화.
음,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음,
그러니까 영화를 선택하는 기준은 전체 관람가 영화, 아이들 때부터 약간 이제 장벽을 없애는 영화를 같이 볼 수 있는 어떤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애니메이션 좀 선호하고요.
네.
그 외에는 장애인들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상업 영화.
상업 영화.
<laughs> 예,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영화들을 만들기 시작하면 영화에 대한 흥미를 잃으실 수 있어서 재미있는 상업 영화 중에 장애인 이 주인공인 영화들도 많이 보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음, 뭐, 네네.
그래서 그런 영화들을 고르고, 그 외에는 뭐 조금 이제 약자나 이제 그런 식의 어떤 배려나 이런 것들이 돋보이는 영화들도 저희가 선별해서 고르기는 해요. 조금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영화들로.
음, 네.
영화를 고르면 그 다음에는 감독님한테 연락을 드리죠.
음,
그러니까 감독님 같은 경우는 외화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감독님도 섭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감독님을 선정을 하고, 감독님과 이야기를 해서 그 화면 해설을 하는 이제 성우분이나 배우분들을 또 list up해서 선별을, 그러니까 선정을 합니다.
네.
그게 캐스팅 작업이랑 거의 비슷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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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분이 좋을까? 이 영화에는 어떤 목소리가 좋을까? 이런 것들을 계속 얘기를 하면서 선정을 하면 이제 화면 해설 작가는 그 사이에 대본을 쓰죠. 그러니까 시나리오 쓰는 작업처럼 씁니다.
아, 네네.
이거를 감독님한테 감수를 받아요. 예, <laughs> 받으면 대충 이제 작업들이 어떻게 되는지는 흐름이 생기실 것 같아요.
감수받고. 네. 네.
그러면 녹음실에 모입니다. 그러면 녹음실에는 감독님, 화면 해설 작가, 그 다음에 나레이터를 해주실 화면 해설, 뭐 성우분들이나 배우분들이 오시고, 그 다음에 전화국장님처럼 전체적으로 프로듀싱을 맡을 프로듀서가 참가를 하고, 그 다음에 사운드 엔지니어분이 계시겠죠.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똑같은 팀들로 거의 한 이십 편 넘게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 나름대로는 조금 조금씩 발전해 나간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녹음을 끝내면, 녹음은 외화 같은 경우에는 더빙이 있을 수도 있고, 이제 한국 영화 같은 경우에는 화면 해설만 들어가는데, 녹음을 다 끝내면 그거를 다 에디팅이라고 해서 이제 사운드도 편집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렇죠. 네.
그 사운드 편집을 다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영화 속에 다양한 소리들이 있어요.
음, 음, 네네.
음악, 효과음, 대사 이런 것들에 화면 해설이 또 하나가 들어가다 보니까 전체적인 밸런스드, 그러니까 배-, 균형감이 좀 깨질 수가 있어서 그걸 다 맞추는 작업을 <laughs> 전문 용어로 믹싱이라고 하는데요.
음, 균형이 맞죠. 네. 네.
그때도 이 전체적인 스태프들이 다 참여를 해서 믹싱 작업을 마칩니다.
그러면 믹싱 작업을 마친 거를 가지고 이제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한국어 자막 대본을 만들죠. 대본을 만들면서 거기에는 음악이나 효과에 대한 자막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는 또 감독님 감수를 받습니다.
음.
<laughs> 그러면서 만들어지면 이제 여러분들이 보는 상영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영화 만드는 얘기 했는데 이제 만들어진 영화들 중에서 아, 정말 이거는 역대급 작품이다 하고 한, 하나씩 꼽아주실까요? 대표님 어떤 영화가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
역대급 작품은 저희가 작년에 이제 영화제를 앞두고 국장님이 <laughs> 사고를 하나 치는 바람에 이제 We Can Do That이라는 영화가 굳이 얘기하면 가장 기억에 남는 게 We Can Do That이라는 영화는 이탈리아의 정신장애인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성공한 스토리의 영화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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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영화가 굉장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좋은데 이게 협동조합 영화라고 그 의미를 살려서 다 같이 협동해서 만들어야 된다라는 <laughs> 제안을 국장님이 하셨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영화에 등장하는 목소리가 인원수로 하면 예를 들어서 지나가는 사람, 뭐 이제 거리의 여자, 뭐 이런 것들 포함해가지고 오십오 명, 오십육 명 정도의 목소리가 나오는데 저희가 서른, 서른여덟 명 정도를 네, 목소리를 캐스팅을 했어요.
네. 와.
그러니까 보통은 저희가 외화 작업할 때 열 분, 열다섯 분 정도의 성우분들이 하시는데, 전문가들이 하시는데 전문 배우, 그 다음에 성우 지망생, 일반인 모집까지 해가지고 서른여덟 명 정도의 목소리를 담는 작업을 하느라고 그 더빙만 거의 뭐 열흘 정도 소요를 하면서 저희가 만든 스물다섯 편 가까이 된 영화 중에서는 제일 대작입니다.
네, 전문가들이 아시죠? 음.
<laughs> 대작이 이제 We Can Do That이라는 영화라서 사실은 그 주인공 목소리를 김성균 씨, 저희 홍보대사이기도 한데, 대사시기도 한데 김성균 씨가 넬로라는 주인공 목소리를 했는데 이탈리아 배우가 한국말 하는 것 같아요.
아. 음. 네.
<laughs> 한국말 하시는 배우처럼.
어.
근데 김성균 씨가 그 주인공 두 시간짜리 영화의 주인공 목소리만 열네 시간을 녹음하셨어요.
정말. 음. 아.
거기에는 또 저희가 존경해하지 않는 정지우 감독님의 이제 목소리 연, 목소리 연기 지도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사실은 저희가 예상하지 않았던 음, 작업이 돼가지고 저희도 굉장히 내내 작업하는 과정에서 나름대로 감동받고 여러 의미에서, 예, 그리고 지치지 않고 그 긴 작업을 하면서도 재미있게 작업했던 사실은 가장 인상에 남는 작품이 아닌가 싶어요.
음. 지도가 있었군요. 음. 음.
예.
어, 임경 대표님은 사실 외국에서 또 많이 이 배리어프리 영화를 접하셨을 텐데 외국은 어때요? 많은 분들이 소비하는 추세인가요?
이제 제가 제일 가까이서 가장 많이 접한 곳은 일본.
음. 음.
일본인데 일본은 음, 저희랑 그렇게 많이 다르진 않아요. 근데 조금 더 저희보다 미리 준비를 시작하셨어요. 그러니까 좀 약간 준비 많이 하는 나라의 <laughs> 이미지 있으시죠, 일본이.
아. 그렇죠. 네, 네, 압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는 조금 속도가 붙으면 조금 더 스피드 있게 빨리 진행하는 거고, 일본은 아마 배리어프리 영화 연구회라는 거를 오 년 정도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오.
근데 초창기부터 다양한 분들이 참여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배리어 프리 영화라는 것 때문에 영화 연구회다 보니까 영화에 직접적인 관계를 갖고 계시는 이제 프로듀서나 감독님 당연히 계시고, 그 다음에 이 배리어 프리 영화를 포함해서 문화들을 연구하는 시각장애인 박사님도 한 분 계시고, 그 다음에 그 기술적으로 이제 약간 그런 장치나 장비들을 연구하시는 또 박사님도 계시고, 그 다음에 뭐 엔에이치케이에서 수화, 그 일본에서 뭐 수화의 약간 어머니 같은 느낌으로 활동을 하시는 수화 통역사도 계시고 해서 다양한 분들이 좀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저희는 조금 빨리 시작해야 되겠다. 그 저희 지금부터 오 년 준비하고 하면 너무 늦어질 것 같아가지고 좀 급하게 하다 보니까 그런 준비 기간은 못 거쳤는데, 일본이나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제 그 프랑스 뭐 이런 조금 배리어 프리 영화가 그나마 조금 더 발달되어 있다, 좀 앞서 있다라고 하는 곳들은 극장들에서 이제 폐쇄 시스템이라고 아세요, 창훈 씨 혹시?
그렇죠. 음, 음. 어, 뭐 어떤 건가요?
폐쇄라는 거는 그 이어폰으로 예, 화면 해설을 듣고요.
네. 아, 음,
예, 자막은 또 단말기를 이용해서 보고, 최근에는 이제 안경으로 도입하는 움직임이 있는데, 일반 극장을 가면 이제 그 영화를 그냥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보시면 되는 거고, 화면 해설을 들고 듣고 싶으신 분들은 이어폰을 꽂으시고, 자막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단말기를 이용하고, 이렇게 같은 영화를 선택적으로 볼 수 있는 시스템이 이제 극장들에 도입이 돼서 폐쇄가 좀 일반적이고 주류예요.
음, 네. 좋다. 우와. 네.
근데 저희는 어, 그래도 뭔가를 좀 부착하고 봐야 된다는 게 사실 불편하긴 불편하잖아요. 그냥 볼 수 있는 게 제일 좋긴 좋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는 시스템이 오픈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영화 속에 다 집어넣고 그거를 선택이 아니라 그냥 다 같이 보는 건데, 이거는 사실은 함께 즐기고 함께 아 이렇게 영화를 볼 수도 있구나.
음,
그 다음에 인식을 조금 이제 장애에 대한 인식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개선시키는 효과도 있고, 그래서 저는 폐쇄랑 오픈이 동시에 가면 훨씬 더 좋을 거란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근데 저희는 지금 그 폐쇄라는 것보다는 오픈이 더 주류이긴 해서 네, 오픈 시스템이 좀 많죠.
알겠습니다. 음, 참 부럽네요. 문화 선진국 답난 <laughs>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음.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배리어프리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 또 그 배리어프리 영화위원회가 하는 일, 다양한 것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어, 또 사실 외국에서 어떤 영화를 만들고 있는지를 또 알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자, 앞으로 이 회, 다음 회에서는요. 이 축제와도 다름없는 배리어프리 영화제 다양한 또 이야기들을 들어보는 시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이창훈의 포피 초대석.